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오늘 함께 달릴 게임은요, 스팀 공포게임이고 메트로포비아라는 게임인데 지하철 공포라는 뜻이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오오오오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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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와. 자, 신발 광고고요. 스카이플렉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뭐야. 너는 찾아야 돼. 10번 출구를. 기억해. 큰 룸. 그리고 앞으로 가. 출구까지. 누군가 너를 죽일 것이다. 만약 너가 본다면 다른 거를 뒤로 가라. 그 플랫폼에서. 지하철 노선인 것 같고요. 햄버거 맛있겠다. 3.95달러밖에 안 해? 페스티벌 같은데. 이곳을 기억하세요. 자동차, 전화기, 비상탈출구, 경찰, 사다리, 쓰레기통, 의자 4칸, 고양이, 지하철 노선. 이건 어떻게 기억하라는 거야? 국회의원, 의자 4개. 의자 4개에 쓰레기통 하나는 다 통일이네. 다행이다. 신발, 여자, 클리닉, 버거, 3.95달러, 느낌표 3개, 모델. 오케이. 오, 뭐야. 금연. 자, 그리팅 파리, 선남선녀, 광고 0100. 자, 2번이고요. 렉서스 모터, Drive your dream, 5년 warranty. 누구야? 내 발소리인가? Safely feature, 친환경적인 테크놀로지, cutting design, 효율적인 연료, 전화기, 비상탈출구, broken rule, 시네마.
아, 개무섭네. 열대시. 잠겨있고요. 의자 4개, 4개 맞고, BAAB 맞고, 미래 포커스, 미래 여기 결과 오늘 여정 맞고, 신발, 스카이플렉스 맞고. 여자 표정 이랬나? 햄버거, Since 1991. 아, 갑자기 겁나 헷갈리네. 잠깐만. 휴지 반쯤 열려있고, 4개, 금연. 자, 휴지 다 있고, 락스 3개, 알림 있고. 갑자기 열릴 것 같아. 가자. 아, 무서워. 자, 그리팅 파리 0100. 오케이. 3번. 뭔 소리야? 렉서스 모터 drive your dream. Warranty feature technology design fuel 맞고. 전화기. 자, 경찰 broken rule cinema 배지 다 있고. 하나 둘 셋 맞고. 여기가 제일 떨려. 아씨, 개무섭네. 미래 포커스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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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맞고, 모델 럭셔리 맞고. 여기가 문제야. 자, 맞고, 맞고, 맞고. 뭐야? 아씨. 아, 깜짝아. 아, 거미 존나 큰 거 있네. 아씨. 자, 4번. 아, 화장실부터 확인해야 되나? 아, 무서워 죽겠어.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아, 열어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그래. 그러면 화장지, 화장지, 화장지. 알림, 락스, 킹, 주의.
문고리 다 있고, 반쯤 닫혀있고, 좋아. 다 있지? 오케이, 오케이. 자, BAAB. 어우, 럭셔리, 렉서스 모터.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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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1, 2, 3, 4, 5, 6, 7, 8, 9 맞고. 비타민 C, 오메가3, 오메가6 high quality 맞고. BAAB. 열리면 진짜 소름 돋을 것 같아. 와. 미래 포커스. 배지 맞고. 맞고, 맞고, 맞고. 어! 어! 햄버거 썩었잖아! 튀어. 아, 왜 그러세요? 5번. 아이씨, 무서워 죽겠네. 뭔 소리야? 렉서스 모터. 번호판 맞고. 뭔 소리야? 브로큰 룰 시네마. 배지 있고, 전화기 있고. 1, 2, 3, 4, 5, 6, 7, 8, 9. 비타민 C, 오메가3, 오메가6, high quality 맞고, 맞고, 맞고. BAAB 맞고. 미래 포커스 맞고. 햄버거 정상이고. 신발끈이 뒤에 있었나? 잠깐만. 화장실이 관건이거든요? 다칠 것 같아 나중에 갑자기. 자, 휴지, 알림, 락스, 킹 다 있고. 틀린 거 없어. 잠깐만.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맞다, 맞다. 지금 5층이거든요? 자, 가보자. 그리팅 82 0100. 이거까지. 오케이.
6층? 아, 소리가 좀 커졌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안 열렸잖아. 아, 소리 존나 무섭네. 7층. 잠깐만. 봐봐. 자, 렉서스 모터 Drive your dream. 아, 개무서워. 잠깐만. Warranty, feature, technology, design, 연료, 전화기, 비상탈출구. 아, 이 소리 안 들리네. Broken Rule, Cinema. 오, 씨발. 아, 뭐 나올 것 같아. 저 열 때마다. 미래 포커스, 신발, Plastic Clinic. 여자 포장이 이랬었나? 아, 헷갈리냐? 햄버거, Heaven, 의자 4개, 모델, Restroom. 자, 휴, 그러면 휴지 다 있고, 휴지부터 보는 이유는 화장실 들어갔는데 휴지 없으면 좀 난감하거든요. 알람, 킹. 잠깐만, 마지막 하나, 둘, 하나, 둘, 셋. 맞고. 자, 다 맞아요. Greeting from 파리. 선남 선녀 맞고, 0100 택배 아저씨 맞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8번. 렉서스 모터 Drive your dream. Warranty, feature, technology, design, 연료 맞고, 전화기 맞고, Broken Rule Cinema 맞고. 자, 아, 여기 진짜 무섭다. 이거 여는 거. 아, 좋아. 무섭다고 생각하고 열면 안 무서워. 비타민 C, 오메가3, 오메가6, high quality.
고양이 밥이 이랬나? BAAB. 자, 미래 포커스. 미래 여기 결과 오늘 여정. 배지. 웃으시고 스카이플렉스 3.95 느낌표 3개. 뭐야! 뭐야! 씨. 아, 존나 깜짝아. 튀어. 9층! 자, 렉서스 모터 S가 있었나? Drive your dream. Warranty feature technology design 연료. 뭐야? 전화기, 비상탈출구, Broken Rules, Cinema. 자, 1, 2, 3, 4, 5, 6, 7, 8, 9 맞고. 자, 천천히. 4개 맞고. 아, 의자 밑에 있는 것 같아. 무서워. 비타민 C, 오메가3, 오메가6, high quality, delicious flavor 맞고. BAAB 맞고. 미래의 포커스 맞고. 미래 여기 결과 오늘 여정 맞고. 자, 두려움으로부터 달아나라 맞고. 버거 3.95 맞고. 다 왔어. 럭셔리 모델 맞고. 휴지 맞고. 맞고. 금연 맞고. 휴지 다 있고. 주의 락스 3개, 알림 킹스. 갑자기 어? 으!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씨발. 아니 닫혀있어서 존나 소름 돋았어요. 아, 뒤로 간 거 맞지? 헷갈린다. 10층! 자, 10번 출구를 찾으라 했거든요. 렉서스 모터스 S 맞고 Drive your dream 5년 warranty safety feature eco-friendly technology cutting design 효율적인 연료 맞고. 자, Broken rule cinema 배지 다 있고 경찰. 잠깐만. 1 2 3 4 5 6 7 8 9. 오케이. 절반 완료. 쓰레기통 맞고. 비타민 C, 오메가3, 오메가6 high quality protein delicious. 고양이 있고. 고양이 표정이 이랬나? BAAB. 자, 미래 포커스. 미래 여기 결과 오늘 여정. 맞고 맞고 맞고. 의자 위치가 좀 바뀐 것 같은데요? 럭셔리. 아, 나 화장실 제일 무섭다니까. 휴지. 마지막이니까 꼼꼼히 가자. 금연. 휴지 다 있고. 닫지마. 첫 번째, 세 번째 맞고. 알림. 락스 3개. 킹. 맞고. 거울이 맞겠지? 잠깐만. 4개. 맞고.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맞고. 지하철. 아, 기억이 안 나. 일단 이거는 찍어야 돼. 저기까지 맞거든요? Greeting from Paris 0100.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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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가자. 오. 호. 자. 아, 이렇게 내가 봤던 광고 표지판들이 걸려있네요. 자, 모르는 게 있어요.
We dictate fashion. You create history. ALLURG ALLURE. 오! 자, 이렇게 게임이 끝난 것 같고요. 자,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으이씨. 으! 으! 수학이 제대로 돼 있고. 어! 어! 뭐야?
Glad you picked up. Don't go back to the subway platforms.
뭐야, 씨. 뒤로 가래. 근데 잠깐만, 불빛 나오니까 뒤로 갑시다. 모델, 럭셔리, restroom 없어! 튀어! 의자 있었나? 잠깐만, 피가 없었던 것 같은데? 뒤로 가. 어? 뭐야? 아이씨, 눈깔 어디 갔어? 3.95달러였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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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